아주 기념비적인 일입니다. 뉴욕 증권거래소 건물 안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statue가 세워졌습니다. New York Stock Exchange죠. 엔와이에스이 공식 X에서 이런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존에 이미 제도화돼 있는 뉴욕 증시 같은 기관과 새로 급부상하는 비트코인과 같은 그런 시스템이 공유를 하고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의 의미가 있다. 비트코인이라는 new idea가 어떻게 역사의 일부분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예술 작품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언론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 월스트리트가 비트코인을 embraces 한 거다. 그러니까 끌어안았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에 들어왔고 비트코인 자체를 투기꾼들이나 하거나 범죄자나 쓰는 그런 돈으로 취급하던 월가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 데 이어서 사토시 나카모토의 statue를 건물 안에 이렇게 딱 해서 그걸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는 것은 비트코인이 완전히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으로 저도 보고 있고 많은 언론들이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